안녕하세요. 올해 중부대학교 자율설계 전공에 입학하고 내년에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로 전과를 희망하고 있는 이사학번 박하은입니다. 먼저 자율설계 전공은 입학 후 1학기 또는 1년 동안 자신의 적성에 맞는 전공을 탐색하는 과정을 거친 후 1학년 2학기 또는 2학년 때 희망하는 전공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학과입니다. 또한 우리 중부대학교에 본인에게 딱 맞는 학과가 없다면 스스로 전공을 설계하여 이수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공학과, 경영학과를 융합하여 IT 경영학이라는 전공을 설계하고 컴퓨터공학 관련 학과의 수업과 경영학과의 수업을 융합한 교육과정을 스스로 만들어 이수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학교를 다니면서 같은 전공 학생들과 이야기해보면 대학에 대해 뚜렷한 결정을 못하거나 다전공을 희망하는 친구들도 있고 고향 캠퍼스나 등급이 높은 학과로 진학하려는 애들도 있습니다. 다전공을 희망하는 경우는 전공의 전문성에 대해서 걱정하고 입학하는 경우가 많은데 교수님이 진로 설계나 학위 설계를 해주시기 때문에 학위 관련이나 수업 관련으로는 걱정할 게 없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번 연도부터는 자율설계 전공이 고향캠으로 이전하기 때문에 접근성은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각 캠퍼스 간의 이동 수업을 교차 수강이라고 하는데요. 원격 수업에 한해 가능하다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오프라인 이동 수업의 수요는 많지 않은 것 같아요. 아마도 충청 캠퍼스에서 1학년 교육과정을 이수하면서 고향 캠퍼스 개설 수업에 참여하는 것은 캠퍼스 간의 거리에 대한 부담감이 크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러나 자유롭게 전공을 설계할 수 있는 자율설계 전공을 선택하여 전공을 이수하는 경우 양 캠퍼스에 개설된 모든 교과목에 대한 수강이 가능합니다. 그만큼 대학에서 자신에게 적합한 전공을 이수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이 마련되어 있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전혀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이 자율설계 전공은 동기나 친구들이 없다고 생각하실 텐데 정말 전혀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밴드부와 기독교 동아리에 가입하였는데 내년에 고향캠으로 가고 싶지 않은 마음이 들 만큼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 좋은 경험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 학과 동기들끼리 MT도 가고 곧 있을 체육대회도 참여하는 등 즐겁게 시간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친구 사귈 수 있는 경로는 다양한 것 같습니다.
완전 극 I인 전공 친구들도 과 안에서 마음 맞는 친구들을 사귀거나 기숙사에서 친해지는 경우도 있어서 친해질 기회는 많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밥 친구가 필요하시면 저 찾아오세요. 밥 사드릴게요. 아무래도 입학 전에 자율설계 전공이라 정말 잘 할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입학하고 나서 보니 확실히 1학년 수업을 다양하게 들을 수 있고 전문적인 진로 설계도 받을 수 있어 좋았습니다. 특히 1학년에는 충청 캠퍼스에서 수업을 들어야 해서 거리가 조금 고민이 됐는데 전원 기숙사 지원이 가능하고 위에서 언급한 것처럼 내년부터는 고향 캠퍼스로 이전하기 때문에 수도권이니까 조금 더 접근성이 좋아지겠죠?
저희는 전공 기초, 전공 필수, 기초교양, 핵심교양, 자유교양을 수강해야 하는데요. 교양 수업으로는 말하기와 사고, 컴퓨팅 기반 문제 해결, English for Global Citizen, JB 지역사랑 프로젝트 등 필수로 들어야 하는 과목들이 있습니다. 자율설계 전공 전공 수업으로는 전공탐색 세미나, 전공탐색과 기업가 정신이라는 과목을 들어야 합니다. 이처럼 자율설계 전공은 전공 과목이 두 개뿐인데다가 따로 중간 기말고사도 치르지 않기 때문에 다른 학과에 비해 시험 기간에 공부해야 할 양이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대학교 1학년을 전공 공부 대신 대외 활동으로 재밌게 즐기고 싶다 하는 사람이라면 자전으로 입학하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중고등학교 때 아무리 진로 시간과 적성검사에서 학생들의 전공을 찾아주게끔 도움을 준다지만 본인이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는지 모르고 졸업하는 경우가 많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직접 적성을 찾고자 자율설계 전공에 입학하였고 직접 경험하며 내 진로에 맞는 학과를 찾게 되었어요. 여러분도 진로에 대해 고민이 된다면 자유롭게 적성을 탐색할 수 있는 자율설계 전공학부에서 나에게 맞는 학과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올해부터 2호학번 후배분들께서는 고양캠에서 모집이 진행되니 많은 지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내년에 고양캠에서 봬요.